<laughs> 야.
남순이 형, 차 나온다며?
뭐, 뭔 차?
트럭.
내 차?
어.
오, 오늘 나오는 날이긴 해.
개꿀이네?
아, 모르겠다.
뭘 몰라, 개꿀이지.
아니, 돈도 없고. 아, 근데 이게 차가 한 육 개월, 칠 개월 전에 예약을 해놓은 건데 생각을 까먹고 있었던 거지, 내가.
어. 그치, 좀 오래, 오래 걸리잖아.
어. 어, 오래 걸려서. 그래서 갑자기 또 목돈이 나가야 되니까.
어.
아, 할부를 좀 많이 끼긴 했지. 했는데 그래도 목돈이 <laughs> 나가긴 해야 되니까.
풀할부 아니야?
풀할부지만 처음에 돈 조금 넣고, 몰랐는데 인도금도 있고 보험도 다시 전에 거 빼고 다시 넣어야 되고, 뭐 이런 자잘자잘한 거 뭐 취등록세도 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.
응. 응. 좀 스트레스네.
아, 그치. 아, 생각보다 돈이 많이 나가네.
그래서 새 차잖아.
새 차긴 하지.
전에 차 몇, 몇 년, 몇 년씩 몇만 킬로 탔어?
십사 년식. 십 년 탔지.
그럼 이십, 어, 십 년이네.
응.
키로수는 이십만 넘었던 것 같은데?
이십오만.
이십오만?
아,
많이도 탔다.
많이 타긴 했지. 그걸로 돈 많이 벌긴 했지.
보내줘야 돼.
보내주긴 해야지.
새 차 이제 받아야지.
그치. 왜냐면 너무 오래돼서 전차가 뭔가 아빠가 그러더라고.
언제 온대? 응.
언제 퍼질지도 모르고 막 도둑 맞기도 <laughs> 하고 배터리도 직접 깔고 막 고장, 고장난 거 우리가 막 고치고 그랬잖아.
<laughs> 안 좋은 게 좀 많았지.
아, 안 좋은 것도 그렇지만 뭔가 추억이지. <laughs> 오늘 온대.
그래서 언제 온대? 오늘?
어. 오, 새 차. 오. 이게 소리도 별로 안 나네요?
어, 안 나지.
이게 엘피지라 그런가?
음, 처음에 시동 걸 때만 이 소리가 조금 커.
네. 네.
그랬다 좀 지나면 조용해져. 이 주유구는 이제 여기.
아. 아, 이, 아, 이게 주유구예요? 어.
물어봐.
아, 이거 근데 내가 셀프, 엘피지 셀프 아니죠?
아니야, 아니야. 셀프 아니고 거기에서 늦어.
번호 되게 좋다. 이이팔.
딱 잡았지.
우선 안에 한번 볼까? 오! 와, 내비게이션 이거 내장이에요?
음, 내장.
한번 타봐야겠다.
블랙박스하고 여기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있고.
우와! 아, 하이패스도 되는구나. 이거 블루투스도 돼요?
블루투스도 되지.
우와, 핸들 열선대.
그 차 가격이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오르는 거야.
아, 아, 하이패스도 있고, 블랙박스도 있고. 아, 근데 막상 나오니까 기분 좋네. 야, 영호야. 너 납품 나가 있는 동안 새 차 왔어.
진짜로?
어, 못 봤어?
어, 진짜?
어. <laughs> 야, 너, 너가 탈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좋아해?
아, 여거야?
어.
아, 왔는데 새 차가 서 있더라고.
어, 우리 차인지 몰랐어?
손님인 줄 알았어.
야, 근데 너 차도 아닌데 왜 이렇게 좋아해?
어, 번호판 개쩔고요.
<laughs> 열어줘?
<laughs> 쟤네나 빨리.
<laughs> 차키가 두 개야. 짜자잔.
오, 소리도 나.
그지? 사이드도 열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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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이야?
다시 해봐. 봐봐. 해봐. <laughs> 야, 오.
와이씨.
<laughs> 변태 같냐 이렇게.
냄새 맡아. 내 차 냄새 개 좋은.
야, 근데 대박인 게 내비게이션 있어.
어, 뭐야?
내가 아까 살짝 해봤거든? 블루투스도 된다?
내비도 되고 블루투스 된다고?
어, 포토인데 블루투스가 돼.
뭐야, 키 없네? 스마트 키야 설마?
대박이지?
실화야?
<laughs> 포토가 스마트키.
실화야?
썬팅도 일부러 저번에, 저번 차 너무 연하게 돼 있어서 어, 무슨 여름에 엄청 타잖아.
어. 맞아. 내 차 정면에 다 보여. 맞아.
그래서 썬팅도 좀 심하게 해달라고 했고, 시동 걸어봐. 야, 시동 우선 스마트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개쩔.
오!
<laughs> 개쩔지.
대박이다.
야, 이거 언박싱 해야지, 언박싱.
어, 뜯어야지.
뭐야, 보여야지. 에이에스엠알. 야! 왜 그래! 좀 대박인 게 뭐냐면, 너 겨울에 핸들 만질 때 연락 춥지?
설마 헨따 있니?
어. <laughs> 엉뜨도 있어.
나랑 차 바꿀래?
<laughs> 그리고
아이씨, 핸들이 안 뜯겨.
대박인 거 말해줘?
뭐?
통풍 시트도 있어.
통풍도 있다고?
어.
어이씨, 대박이다.
대박이지. 그리고 여기 보면 이거 뭐야? 이탈 방지 시스템 같은데?
어? 우와.
그지?
야, 옵션 왜 이렇게 빵빵해?
몰라. 난 내가 선택한 게 아닌데 이렇게 이게 기본인가?
이게 깡통이라고?
응. 이게 얼마게?
한 이천만 원 안 되지 않을까?
에이씨. 잠깐만, 뭐 취등록세 이런 거에서 한 이천사백, 오백 정도? 근데 우리가 또 블랙박스도 달고 뒤에 이거 적재함 보강했단 말이야.
응. 그치.
그것도 돈 추가했단 말이지. 그래, 돈 비싼 게 비싼 값을 해. 야, <laughs> 왜 자꾸 뜯어?
이런 것도 해야지.
야, 내가 뜯어야 되는 거 아니냐?
이런 거 뜯어야 돼. 이런 거 뜯어줘야 돼.
알았어, 야, 언박싱 한번 가자. 언박싱 에이에스엠알 한번 가자.
일단은 쓰잘데기 없는 귀여워. 꺼져, 새끼야.
좀 이쁘게 잘 좀 뜯어봐.
이것도 다 뜯어야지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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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모두 방정은, 씨.
오, 예.
아, 이거 뜯기도, 뜯는 것도 일이다, 씨.
좀 어색할 것 같아.
나도 키 맨날 꽂고 돌리다가
근데 근데 스마트 키잖아.
스마트 키로 돌리려면, 어, 어,
차 도난 당할 일은 없겠다.
아, 개꿀?
차키. 근데 이거 경유야?
아니, 엘피지. 이제 경유가 아예 나오질 않는데, 어, 어, 환경 때문에.
어. 아, 그래? 환경 규제? 아, 쟤 좀 아쉽다.
그치. 왜냐면 엘피지는 또 충전소 찾아서 가서 막 충전하고 이게 너무, 음.
그리고 피셜로는, 내 피셜로는 힘이 약하다는 게 있잖아.
맞아. 우리 막 무거운 것도 많이 싣고 하는데. 근데 요즘 차들은 엘피지여도 힘이 세다고 하는데, 어, 어.
그래. 힘이 세대. 근데 뭔가 느낌이 좀 그렇지. 찜찜하지?
그냥 타봐야 알지.
그치.
포터 새로 샀잖아.
어.
우리 전에 타던 차 있지.
어.
그것도 중고차로 팔아야 되고, 어, 마지막 인사를 해줘야지.
그치, 보내줘야지. 응.
그리고 또 해야 될 게 있어.
또 뭡니까? 뭐가 이렇게 할 게 많아?
우리 새, 아니, 새 차 샀잖아.
어, 어.
새 차 나왔잖아. 그럼 이제 앞으로 사고도 안 나고 좀 돈도 좀 많이 벌, 벌게 해달라고 뭐 해야 돼?
아, 벌어달라고. 고사 지내야죠.
<laughs> 어, 막걸리 한번 뿌리자.
막걸리 뿌려줘야죠.
아, 차 보러 오셨구나. 네, 안녕하세요. 이 차예요.
예, 예, 한번 볼게요.
네, 새 차가 나와갖고 팔긴 팔아야 돼서.
아, 이 차 뽑으셨어요? 이거 얼마나 걸리셨대?
네, 맞아요. 꽤 오래 걸렸어요.
그죠?
네.
요새 그나마 디젤 뽑으셨죠?
디젤이 아예 안 나온대요.
그러니까 요번에 디젤 못 뽑으신 거예요?
엘피지.
아까워서 어떡해.
그래서 좀 넘기고 싶어갖고 금액만 맞으면. 제일 가까시, 가까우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서구. 네. 이 짐들도 좀 빼고. 삼백십만 원에 하기로 했어. 정들었는데 그래도. 아, 정들었어. 안녕. 아, 안녕하세요. 이 차 가져가시면 돼요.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차 키는 꽂혀 있어요? 헌차 가고 새 차 오네. 영호야.
막걸리네? 고사 지내야 돼.
<laughs> 절, 절, 절하는 거 맞지? 이렇게.
어, 많이 저래.
어. 두 번인가?
<laughs> 몰라.
한 번, 아니, 한 번만 하면 되나?
죽은 사람이냐? 죽은 차냐 이게? 아, 한 번 하면 되지.
한 번 하는 거 맞지?
어.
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막걸리를 여기서 뿌릴게. 잘 굴러가게 해주십시오. 이렇게. 그지? 맞나? 이렇게 하는 거? 나 처음 해봐.
사고 안 나게 해주십시오.
사고 안 나게 해주십시오.
그리고 돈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.
돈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. 잘 굴러가게 해주십시오. 됐다. 아, 또 절하는 건가?
몰라, <laughs> 나도 안 해봤어.
아니, 이제 너가 해. 너도 한번 해야지.
오케이.
어, 너도 절해. 너도 탈 거잖아. <laughs> 야, 대역 제인 같다 뭔가. <laughs> 머리가 그러니까. 뿌려 이제.
사고 안 나게 해주세요. 잘 굴러가게 해주세요.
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지?
사고 안 나게 해주세요.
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
세상 돈 다 주세요. 다 벌게 해주세요.
됐다. 남았어?
아니, 다, 다 했어.
남았으면 먹어. 아, 야, 운전, <laughs> 운전해야 되는데 그거 먹으면 어떡해, 이 새끼야.
맛만 봤어.
어쨌든 새 차도 나왔으니까 이걸로 열심히 해서 할부금도 마-, 갚아야 되니까 돈 많이 벌자.
파이팅!